드디어 최종 면접이네요.
아, 나도 20년 전에는.
네! 옛날 얘기 그만하시고요.
그나저나 회사가 불경기인데 뽑을 사람이 없네요, 뽑을 사람이.
근데 제가 면접 와서 서류를 보니까 오늘 면접자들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요? 벌써 기대가 되네요. 바로 시작합시다.
네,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면접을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2025 신입사원 공개 채용 최종 면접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면접은 매우 공정하게 그리고 가끔은 조금 기분 나쁘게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회사에서 기분 나쁜 얘기를 좀 듣거든요.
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함께 하실 과장님은 말은 무섭게 하시지만 마음은 따뜻하신 분입니다.
자, 다시 진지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분의 대학 생활과 취업 준비 정도를 평가할 예정입니다.
오늘 면접은 누굴 떨어뜨리기 위한 면접이 아니라 여러분을 다시 소개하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5 청춘 면접, 면접 보러 왔습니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원자 유수민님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본격적인 면접에 앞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유수민입니다. 저는 맡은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영상 촬영이나 편집 이런 곳에서 집중이 필요한 곳에서 잘 발휘합니다.
자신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요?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관심 없음입니다. 저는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비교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관심 없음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희 회사도 관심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저는 다른 사람에게만 관심이 없다고 했을 뿐이지 작업이나 제 일에는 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된 본인만의 장점이 있으십니까?
말수가 적고 조용한 편이지만 또 제가 이렇게 감정 기복이 없기 때문에 이게 또 그러니까 상황이 어수선하거나 해도 또 거기에 대해서 제 역할에 대해서 제 일에 대해서 잘 집중해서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자신의 대학 생활 중에 가장 열심히 한 프로젝트가 있다면 한 가지만 소개해 주세요.
제가 가장 열심히 한 프로젝트는 코다리찜이라는 단편 영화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콘티랑 촬영을 했었었는데 그때 선배가 총괄 감독으로 이렇게 잘 이렇게 도와주신 덕분에 제가 영상 촬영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팀플 빌런 같은 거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직까지 팀플 빌런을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
그러면 보통 본인이 빌런이더라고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 무시하셔도 됩니다. 왜 지금의 전공을 선택하셨을까요?
제가 지금의 전공을 선택한 이유는 처음에 꿈을 찾다가 뭔가 저한테 관심이 있고 제일 잘 맞을 것 같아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영상 작업을 해보니까 진짜 저한테 잘 맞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뭔가 계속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본인을 채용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저를 채용해야 될 이유는 저는 일단 맡은 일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일단은 면접도 잘 준비해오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를 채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는 아시나요?
영상을 만드는 회사 아닙니까? 미디어 영상답게?
네, 뭐 채용되면 하면 채용되겠죠 뭐.
아, <laughs> 네네.
네, 그렇겠죠 뭐.
아, 이런 말씀 하셔도 네, 좋게 봐주셨을 겁니다. 면접 수고하셨고요.
네.
나가보시면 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 지원자 한정현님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미디어 영상학과 2학번 한정현이고요. MBC 경남에서 4년 차로 일을 하고 있고 지금 경남대학교 중앙동아리 고스트에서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힙합 동아리 고스트 회장은 어쩌다가 시작하게 되셨는지.
힙합 동아리 고스트 회장은 사실 할 생각이 없었어요. <laughs> 할 생각이 없었는데 딱 이제 이 학교를 처음 들어왔을 때가 제가 2022년이었습니다. 그때 그냥 미디어 영상학과에서 공부만 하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중앙 동아리를 들어가야겠다. 그게 이제 힙합 동아리랑 댄스 동아리를 지원했었죠. 근데 댄스 동아리는 제가 몸치였던 탓에 결국 나오게 됐고요. 근데 이제 지금 영상학과지 않습니까? 영상 하다 보니까 제가 이 MBC 들어오면서 영상이 일이 됐어요. 원래 취미였는데. 그래서 남은 취미가 힙합밖에 없어서 계속 하다 보니 그냥 제가 자연스럽게 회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 경력 칸에 MBC 경력이 있으시던데 방송국에서 했던 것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으시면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MBC 재밌던 거는 일단은 제가 1학년 때 들어갔거든요. 2022년 7월에 들어갔는데 그때는 이제 저 말고 다른 친구들은 그냥 학교에 있었으니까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한 제가 3학년, 4학년쯤 되니까 친구들도 이제 현장 실습 다니고 막 회사로 오는 거예요. 회사에서 만나버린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 와, 사석에서는 그냥 아, 반갑다. 씨, 뭐, 욕하면 안 되죠.
<laughs> 뭐 반갑다, 뭐 그냥 편하게 말을 하는데 회사에서는 안녕하세요, 아 정현님 이러면서 발언을 하니까 많이 어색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고, 또 형 누나들, 뭐 동아리에서 만났던 학과에서 만났던 형 누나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원래 저한테 막 편하게 대하는데 회사에서 막 저한테 존댓말을 하니까 그건 어쩔 수 없죠. 거기 사무실 안에서 막 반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
자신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어떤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아, 이거는 명확합니다. 저는 영상노예라는 <laughs> 네 글자가 딱 떠오르는데요. 항상 형들이 저를 표현하기로도 영상노예라고 많이 하고요. 왜냐면 제가 중앙동아리 활동을 좀 오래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사실 미영과가 잘 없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영상 만들 수 있는 사람을 꽤 좋은 높은 인력 자원으로 <laughs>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를 노예처럼 여기저기 끌고 다니면서
혹시 그래서 영채 다영이를
그거는 노코멘트.
노코멘트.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영채야 다영아 고생해라.
그 병력란에 미필이라고 되어 있으시던데 혹시 그 군대를 전역한 동기들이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분들 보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참 근데 그런 거 보면은 다행이라는 생각도 가끔 들어요. 왜냐면 저런 애들도 갔다 왔는데 저야 못할 게 있겠습니까? 그죠?
그 본인을 채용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상 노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클라이언트가 저한테 요구하면은 뭐든 만들 수 있습니다. 뭐 이걸 원한다, A를 원한다 하면 A를 만들어주고 B를 원한다, B를 만들어주고, 제가 뭐 만들어달라 하는 거 플러스 알파로 막 엄청난 걸 만들어주겠다 이런 게 아니고 요구하는 거 그대로 그냥 내가 만들어주겠다. 당신이 머릿속에 그리는 걸 내가 영상으로 만들어주겠다. 이 정도의 역할은 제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딜 가든 제가 여러분들의 생각을 이제 영상으로 그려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를 채용하시면은 다행히 머릿속을 이제 미디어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 본인이 합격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 마음을 담아서 저희에게 프리스타일 랩 가능하실까요?
네. 네. 프리스타일이요?
솔직히 준비해왔지 않습니까?
요. 아니, 질문지에도 없는데.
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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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저보다 잘하시는데 저 합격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본인이.
네. <laughs> 아, 저요? 합격. 요. 나 원해 합격. At this 학교. 나 지금 잘 살고 있지만 너네가 보고 싶었어. 근데 랩은 못하겠고 나한테 시켜줘 영상. 그럼 내가 찍어줄게 정상. 예. 그러니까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랩은 제가 더 낫네요.
<laughs>
면접 수고하셨습니다. 밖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지원자 이혜린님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렁주렁 괜찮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미디어영상학과 4학년 이혜리입니다.
끝인가요?
네.
심플하고 좋네요.
그 학력칸을 보니까 자유전공학부에서 미디어 영상학과로 전과한 이력이 있으시던데 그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고등학교를 특성화고를 나왔거든요. 왜냐면 그때까지도 아직 뭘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해가지고 나왔는데 졸업 이제 3학년이 됐어요. 이제 전공을 정해야 되는데 그때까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1학년 자유전공학부로 들어가서 1년 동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2학년 때 전공을 선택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저는 1학년을 자유전공학부로 나오고 2학년 때 이제 전공 선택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미디어 영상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제가 원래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 그 신소재 공학과라고 있어요. 이제 거기 가면 이제 취업이 되게 잘 된다 해가지고 <laughs> 거기 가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진짜 이과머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취업을 잘 되는 학과를 갈지 아니면 뭔가 좋아하는 학과를 갈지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제가 교양 수업에서 만났던 교수님이 너무 멋있으신 거예요. 국어교육학과의 김종민 교수님이신데 그래서 제가 쪽지를 보냈거든요, 교수님한테. 상황이 이렇다 그래가지고 교수님 제가 좀 고민이 된다 이러니까 연구실로 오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가지고 막 얘기를 해보니까 교수님이 근데 자기는 자기가 생각해봤을 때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해가지고 뭔가 제 적성이 좀 잘 맞다고 생각하는 미디어 영상학과로 오게 되었습니다.
미디어 영상학과로 전과하신 후에 상회 되셔가지고 해시태그 학생의 이제 기획부장을 하고 계신데 거기서 많은 경험 중에 제일 최고라고 생각되는 건 어떤 부분이신가요?
네. 일단 저는 학생이 하는 게 어쩌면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관심 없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지만 뭔가 학과에서 진행하는 행사들을 이렇게 직접 참여하면서 기획하고 하는 게 저는 되게 재미있었고 뭔가 제가 생각한 창의적인 그런 아이디어를 실제로 이렇게 진행하는 데에 있어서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가을 문화제를 기획하면서 되게 뭔가 성장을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그 자신을 한 단어로 표현하신다면 어떤 걸로 표현하시겠습니까?
저는 제 입으로 좀 말하기 그렇지만 <clears throat> 되게 사람들 같이 있으면 뭔가 좀 분위기도 띄우려고 나름 노력하고요. 뭔가 힘든 일 있으면 밥도 사주고 아닌가?
혹시 밥 사주는 후배들이 있는지.
밥 사주는 후배요? 아, 그래, 사준 후배 있죠. 최근에도 많이 샀습니다. 원래 선배들은 이제 입 닫고 지갑만 열면 된단 말이죠.
그쵸.
저희가 본인을 채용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보셨잖아요. 이렇게 좀 재밌고 약간 좀 활발한?
이제 졸업을 앞두고 계시는데 이제 후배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제 일단 4학년이 아니시니까 지금 많이 놀고요. 그렇지만 학점은 좀 챙기시고요. 학점 좀 괜찮다? 그럼 일단 국가장학금 꼭 지원하시고요. 공모전 참여 많이 하시고요. 교수님 말씀 잘 들으시고요. 그리고 출석은 되도록 100% 꼭 하길 바랍니다. 또 이번에 4학년이 올라가는 친구들은 화이팅 하세요. 또 없어요, 또 없어요, 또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되게 재미있는데.
아니, 집에 갑시다, 좀.
또 없어요, 또 없어요? 분량 나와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분량 안 나와요? 아, 재미없으면 어떡해요, 저?
뭐, 그럼 편집하면 되죠.
아,
아, 집에 가자.
또 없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가을문화제에서 만나요.
안녕, 가을문화제 만간부.
네, 나가주시면 됩니다.
아, 저요?
예.
아, 네.
나가주시면 됩니다.
네. 저 갑니다.
먼저 수고하셨습니다.
저 진짜 가요? 아, 저 가요.
네, 안녕히 가세요.
잡지 마세요.
네, 가세요, 가세요.
아, 쩌죠. 너무 다 괜찮으신 분들 같은데. 꼭 한 명만 뽑아야 될까요?
근데 이 사람들은 우리 회사가 아니더라도 다른 좋은 곳에 꼭 갈 것 같아요.
오늘 지원자들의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성공보다 실패가 더 많았던 시간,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 그리고 다시 시작할 용기까지. 솔직한 그 사람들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그 어떤 스펙보다 더 큰 힘이 있다는 걸 저희는 오늘 느꼈습니다.
면접이라는 자리가 원래 누군가를 걸러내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오늘 찾으려고 했던 건 완벽한 인재가 아니라 진짜 자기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깊은 논의 끝에 저희 회사의 최종 결정을 발표하겠습니다.